영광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스투비두밥 스투비두밥. 영광에 왔습니다. 영광인 줄 알아 이것들아. <laughs> 오늘은 전남 영광으로 갑니다. 아, 영광에서 나를 무슨 일로 부르셨지? 영광을 못 찾겠네. 여기 어디라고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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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S? 지금 저한테 SOS 보내시는 거예요? 헉! 어떻게 급하세요? 많이 급해요? 1층, 2층, 3층, 4층, 4층! 4층! 맞아요? 좀만 기다리세요. 제가 금방 갑니다. 여기 엘리베이터 있어요? 없으면 좀 걸리는데. 아, 4층. 여기, 여기. 아, 뭐야. 사람 어딨어? 어디에요? 어디? 어디? 여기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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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에요? SOS! 지금 뭐가 급하신 거예요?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뭐가 급하신 거예요?
여기, 여기 물고기 좀 잡아주세요.
어?
네?
물고기.
물고기를 잡아달라고요?
물고기가 잘 안 잡혀서
자, 이거 잡아볼게. 아, 이거 쉽지가 않네.
저 아이한테는 지금 최대 난제예요,
네.
맞습니다.
저게
심각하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지금.
잡았지.
오, 선생님 잡았어.
박수.
양파 이모.
양파 이모? 제가 양파 이모? 나 누구야?
양파 이모.
내가 왜 양파 이모야? 양파 그게 뭔데 이토록
어?
기억나시죠?
가슴에 힘겨운 상처만. 양파 그게 뭔데 날 울려 날 울려. 이거 봤어? <laughs> 어떡해. 양파 이모, 양파 이모 한번 봐줘. 양파 이모.
오, 야, 뭐라고?
네.
저기 가방에서 기저귀 좀 갖다 주세요.
기저귀요? 기저귀. 잠깐만요. 어디요? 뭐, 여긴가? 기저귀?
흰색 가방이요.
흰색 가방? 이거 흰색 가방인가? 자, 기저귀.
감사합니다.
이대리님, 저는 저 가방에서 물병 좀 꺼내주세요.
네? 아, 한 번에 시키시지. <laughs> 가방. 아, 이건가?
오, 네, 맞아요.
2층. 아, 이거 맞아요?
네네.
아, 비켜요, 감독님! <laughs> 이거 맞죠?
이대리님, 저기 손수건 좀 주실래요?
손수건이요? 손수건이, 잠깐만. 아니, 아, 이건 아니구나. 아, 네, 잠시만요. 좀만 기다리세요. 금방 갑니다. 금방 가요.
감사합니다.
아.
아, 오늘 쉽지 않겠는데. 어머니, 여기 어디예요, 근데? 여기 뭐 하는 데예요? 나 누구랑 얘기하니? 여기 뭐 하는 데예요, 대체?
주사 맞으니까 아직 안 아픈 것 같아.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오늘 제가 꼼짝없이 갇힌 이곳 바로 영광군 공동육아 나눔터입니다.
아, 유치원이 아니었구나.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부모들이 함께 모여 육아 고민을 나누고 아이들을 함께 돌보는 따뜻한 공간. 누구보다 치열하게 하루를 사는 육아 전사의 전진기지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안아주면 되게 좋아해요, 애들이. 엄마 심장 소리 듣잖아. 이제 이때는 등을 했잖아. 네. 그러면 그냥 조물조물 이렇게. 발도.
아, 직접 배우기도 하는 과정이 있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아치. 이렇게 차분해지거든요. 네. 사회성이 엄청 좋을 것 같아. 얘는 지금 어이가 없는 거야. <laughs> 여기까지 하는데 얘가 너무 하니까.
우리 예쁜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laughs> 이서안이에요. 이제 5개월 170일 됐어요. 제 주변에는 아기 키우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아예 모르는 것도 조금씩 보고 애기들도 크는 성장하는 것도 이때는 어디를 성장하고 막 그러는 걸 보게 되니까.
그럼 아빠가 된 지 6개월 되신 거예요?
네.
만약에 여기 안 오시면 집에서 하루 종일 두 분이 같이 육아 전담하고 계신 거예요?
네, 저희 같이 하고 있어요. 좋아요. 애기들 만나가지고 어떻게 행동하는지도 보고 마사지도 집에서도 배워가지고 해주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넷째예요.
넷째?
아들만 넷이에요. 전쟁터. <laughs> 저도 타지 사람이어서 지금 영광에 온 지는 15년 됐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첫째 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이제 엄마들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엄마들하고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이유식 만들기 나눔도 하고 이런 거 하면서 이제는 거의 영광 사람이 됐죠.
저희는 이거 이제 상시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품앗이라고 해가지고 세 가정 이상씩 모여서 함께 공동 육아를 나누고 같이 체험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같이 하는데요. 지금 한 가족 수로 하면 거의 98명, 100명 가까이가 품앗이 활동에 지금 <laughs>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이용하신 지가 꽤 좀 되셨나요? 애들이 되게 익숙하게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는 것 같은데.
여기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래요?
아, 1년 조금 넘었나?
2019년 영광읍 1호점에 이어 이곳 홍농읍 2호점이 작년 3월에 문을 열었습니다.
저는 오픈한 날부터 계속 오고 있어요. 무료 시설이고 누구나 이용 가능해서 맘 편하게 올 수 있어요.
오, 진짜 맘도 편하고 mom도 편하고 파파도 편하고 그러겠네요. 상상했던 육아랑 실제 육아랑은 좀 많이 다르죠? 어떠신가요?
제가 육아를 해보니까 정말 육아가 제일 어렵고 하루하루 숙제 같아요, 육아는 정말.
숙제? 근데 숙제가 안 끝난 느낌?
네. 네. 천사 엄마이고 싶은데 하루에도 수백 번 <laughs> 악마로 변신하는 경우도 많고.
내 안에 악마가 막 나오고.
네.
너무 예민하시지만 너무 내 스타일인 상사를 모시는 느낌?
아.
근데 너무 예뻐요. 근데 그 모시는 분이 너무 맞아.
뭐라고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
뭐라고요?
그래요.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냥 개인 시간이 없어요. 출근하면 이제 회사 업무를 하고 퇴근하면 다시 육아 출근을 하는 거예요.
일이 파트타임이라 12시쯤이면 끝나는데 갔다 오면 이제 설거지하고 애들 밥하고 나면 큰애가 와요. 그러면 큰애가 오면 큰애랑 공부를 하고 태권도를 보내주고 다시 둘째를 데려와서 둘째랑 놀고 있으면 또 큰애가 와요.
그러면 이 생활 패턴을 지금 8년 하신 거예요?
네.
Oh my God.
끝날 줄 알았는데 다시 또 시작돼가지고.
어떡해. 그래서 저한테 SOS를 보내신 거예요.
네.
저희 아이들을 봐주시면 돼요.
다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맞아.
다 해주신다면서요.
육아도 해주세요.
네?
밥도 먹여주세요.
잠도 재워주세요.
잠도 재워주시고.
다 해드림이라는 이름을 바꿔야 돼.
네.
적당히 해드림으로. 그럼 몇 시에 오실 거예요? 시간을 정하고 가셔야지.
몇 시까지 되세요?
근데 재우면 그냥 자니까.
그쵸, 그쵸, 그쵸. 1시. 1시까지 오시는 거 어때요? 네. 1시까지 제가 한번 재워보고 안 재우면 또 어머님들이 오셔가지고 재우시면 되니까 1시까지 우리 만나는 걸로. 네.
좋아요.
엄마 아빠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 다녀오세요. 바이바이. 금방 오셔야 돼요. <laughs> 들어가세요. 예.
우리 어디 카페 가지?
우리 산책하러 갈 건데 해설이 괜찮겠지?
오랜만에 커피 맛있게
잘 봐주시겠지. 가자.
그래.
가자. 가자.
잘 가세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저러고 싶으시겠죠. 네.
맛있어? 자, 우리 그러면 뭘 하고 놀까? 우선 역할놀이를 한번 해볼까? 이나가 역할놀이 좋아한다 했나? 우리 역할놀이 해볼까? 우리 병원놀이 할까?
네.
의사 하고 싶은 사람?
저요!
그래, 의사는 그러면 이나랑 승아랑 둘이 해. 넌 성형외과 의사하고 넌 치과 의사 해.
저는 수의사고.
수의사.
나는 간호사.
간호사, 그래, 좋아. 근데 수의사는 동물을 봐야 되는데. 환자가 있어야 되니까요. 환자 역할을 해봤습니다. 아니, 아픈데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아니, 의사가 도망가는 게 어딨어.
나는 코끼리 할게.
그래, 코끼리 해보자.
선생님이 코끼리예요?
지금 코끼리 한다면서. 뭐야? 우리 역할놀이 하는 거 아니었어?
제가 윤희보다 더 커요.
우와, 그러네. 애들 알아서 잘 논다. 아니, 왜 싸워, 왜 싸워, 왜 싸워? 왜?
방 가져가서.
이거 울지 마, 울지 마. 우리 사이좋게 나눠 먹어야지. 방 하나 더 있다. 짜자잔. 여기 있네. 이모 까줄게. 바로 먹을 거 주니까 평화가 왔습니다. 예.
내 거 팝거나 해솔이. 맛있어? 맛있어? 우리 해솔이도 커서 회사 다닐 거예요? 이렇게 회사 다니면은 이렇게 목걸이를 줘. 이렇게 목걸이를 하면 회사에 들어가면 우리 해드림 컴퍼니 입사할래?
뱉은 거야?
여기다 대고 말해봐. 해드림 컴퍼니 입사하고 싶어요.
하루 건배 입사하고 싶어요.
약속해. 입사할 거야. 아주 좋아요. 자리가 있어요.
자리 있어요? 아, 언제든 환영입니다.
얼마 만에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둘이 뭐 100만 년 만인가? <laughs> 손도 오랜만에 잡네.
오늘 애들 잡고 있어야 되는데.
아니지, 애들 잡으러 다녀야지.
제가 아이 볼 때 저렇게 달콤한 데이트를 즐겨주셨나 봐요.
네.
괜찮아?
아, 이게 뭐야?
50배 확대했어.
막내도 이제 작가님이 따로 봐주시고.
뭔가 미안하네.
프로그램 취지가 되게 좋네요. <laughs>
<laughs> 그 시각 제 미션은 아이들 밥 먹이기가 한창이었습니다. 막 이거 이렇게 먹을까?
이거 뭐야, 승윤아, 이거 뭐야?
말로만 듣던 그 현실 육아가 시작된 거죠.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아니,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그것만 뺏어 먹으면 안 되지. 밥이랑 같이 먹어야지.
승윤이 안 먹으면 내가 다 먹어야지.
지금 몇 시예요? 한 1시 다 된 것 같은데?
아니, 이제 12시.
이제 12시예요? 1시간이나 남았네? 근데 내 계획은,
유이 똥 쌌어.
똥 쌌어!
똥.
싸고 있어.
나도 아까부터 좀 난다고 생각을 했거든?
아, 지금 싸고 있어, 지금.
그게 지금.
힘주고 있어. 힘줘, 힘줘.
응가.
응가하고 있는 거야?
힘주는 중이야.
아, 힘줘, 힘줘.
어떡해. 다 싸면 말해줘. 이쪽으로. 기저귀 갈아봅시다. 우짜. 자, 잠깐 서볼게. 어우, 묵직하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떻게 이렇게 해서 닦아요? 계속 이렇게?
닦아야죠.
아니, 똥이 계속 나오는데? <laughs> 고객님 시원하시죠? 고객님 이제 제가 입혀드릴게요. 자, 아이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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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그래도 서툴었는데 승윤이가 울지도 않고 잘 참아주더라고요.
네.
아이고. 해도 돼요. 잠시만요. 자, 가서 노세요.
저 남의 똥 닦아준 적 처음이에요. 황금똥이었어.
조카똥도?
네. 조카들 똥도 한 번도 안 닦았어요.
단 한 번도?
네.
지금까지?
네. 제 인생 첫 남똥. 그렇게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어느새 3시간이 훌쩍 가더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구원자들이 귀환하셨습니다. 아니 왜 이제 오세요? 아니 저 너무 외로웠어요.
원래 육아 외로운 거예요. 저는 사실 큰애 때 누구한테 아이를 맡기지 못했어요. 그게 제가 마음이 안 놓여서 그런 거였는데 그래서 더 힘들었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도움이 청할 때가 있으면 꼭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이제 준비된 엄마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뭐든지 다 처음이고 그 아기랑 같이 배워나가는 거니까 크게 두려워하지 않고 낳으면 또 다른 행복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저는 지금이 제 황금기라고 생각을 해요.
인생의 황금기.
네네. 안 해봤으면 어쩔 뻔했어 라는 생각만 들어요. 저를 정말 풍성하게 해줬어요. 더 깊게 해주고 더 괜찮은 사람이 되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어머니만의 팁 이런 것도 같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또한 지나간다. <laughs> 견디면.
아까 황금기라며요. <laughs> 육아는 한없이 빛나지만 동시에 무척 버거운 일이죠. 그 무게를 모두가 나눌 때 진짜 돌봄이 완성됩니다.